네, 지난주 주간 엠브이피를 꼽아보는 시간인데 어떤 선수를 꼽아볼까 좀 고민을 하다가 이 선수 얘기를 좀 해봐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두산의 린드블럼 선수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구를 쉽게 편하게 즐겁게 야구보라. 어, 지난 삼십 일이었죠. 창원 엔씨전에 등판을 했었는데 오 이닝 일 실점하면서 시즌 십육 승을 달성했고 선발 구 연승을 내달리고 있습니다. 어, 이번 시즌 기록을 좀 살펴보면 스물한 경기 등판을 했는데 퀄리티 스타트가 열다섯 번, 십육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고 평균 자책점이 이 점 영영입니다. 뭐 지금, 음, 현재 보면 평균 자책점 일 위, 다승 일 위, 승률 일 위, 탈삼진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타이틀은 아니긴 하지만 그 이닝당 출루 허용이라고 하죠. 이것도 영 점 구육밖에 되지 않아요. 규정 이닝을 넘긴 투수들 중에서 유일하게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을 넘기지 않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일곱 개의 구단을 상대로 승률이 십팔이더라고요. 기아, 엘지, 엔씨, 에스케이, 롯데, 삼성, 키움을 상대로 승률이 십팔이고 유일하게 일 패를 떠안겨준 구단이 케이티예요. 또 재밌는 게 수원구장에서만 평균 자책점이 오 점 이오로 조금 높고요. 나머지 구장에서는 일 점대의 평균 자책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한화를 상대로는 승패가 없는데 뭐 한화를 상대로 일 승을 거두게 되면 이제 전구단 상대 승리 기록도 갖게 되는 린드블럼입니다. 진짜 엄청난 페이스의 활약을 보이고 있거든요. 린드블럼 선수가 이번 시즌에. 좀 어떻게 보세요?
정말 대단하다, 정말 대단하다라고 일단 생각이 들고, 뭐 최근에 기사에서도 이- 뭐 이십삼 승 페이스다, 이십삼 승 페이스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진짜 이게 수치로 딱 보니까 아 정말 대단하네요.
음. 음.
정말 대단하네요.
어, 기록이 엄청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삼진 같은 경우에는 어제 김광현 선수가 등판을 하면서 한 개 차이이기는 한데 또 뭐, 어, 아직까지는 네 개 부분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으니까.
이대로면은 사관왕이죠.
어, 그니까요.
가능, 가능하죠.
그러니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이십 승 플러스 사관왕이 과연 가능할 것이냐라는 얘기도 계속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나마 아쉬운 게 좀 이닝 부분인가요? 이닝을 많이 그렇게 많이는 못 먹어준다는 건?
그렇게 많지는 않기는 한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사실은 뭐 이, 이번 주 엔씨전에서는 뭐 딱 오 이닝 일 실점 뭐 이렇게 그렇게 막 되게 어마어마한 뭐
음.
기록은 아니.
기록은 아닌데 사실은 이제
아, 갑자기 왜?
<laughs> 왜
왜 갑자기
아니
무슨 생각
여기서 왜?
아니 아니
왜? 왜?
드셨어? <laughs>
말이죠. 갑자기 드는 생각은 있잖아요.
어.
아, 이 선수가 왜 거기서는 이런 역대급 활약을 못했을까
아,
아니, 내가 지금 그거 물어보려고 했는데.
하는.
제가 그 얘기를 하려고 했거든요, 저도.
<laughs>
아, 우리가 그거 봐요. 우리가 다 똑같은 생각했어.
어, 다들 같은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저는 그 생각이 들어요.
어.
한화 하면은 그 메이저에 잘 진출시키는 팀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메이저리그로 잘 용병을 키워서 보내주잖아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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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거기는 이제 멘탈 훈련을 할 수 있는 최적화된 팀이지.
그렇죠.
아.
음.
롯데도 마찬가지로 롯데는 KBO 쪽으로 그렇게 Made in 자이언츠 하면은
아, 아, 그렇게? 와,
국내,
얘네들은
그러면은, 그러면은 지금 무조건 레일리를 데려와야 되는데?
국내 구단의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제가 저 지난번에 레일리를 방출할 수도 없고 계속 계속 데려갈 수도 없는 게 롯데에 있으면은 아 방어율 사 점대 그 부족한 면이 많이 보이죠.
<laughs> 아, 왜냐하면 와,
그래서 린드블럼의 사관왕이 아, 현실 가능성이 있다고 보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아, 사관왕
아직 뭐, 어, 조금 남기는 했잖아요.
뭐 체력적인 부분이 사실 좀 걱정이 되는 거죠.
음, 음.
어, 지금 후랭코프 선수가 <laughs> 마지막으로 이제 그 어제 등판을 했는데 성적이 이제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사 이닝도 못 던졌죠.
안 좋았고 댓글에 보면 이제 바꾸자, 이제 그만하자, 이제 내리자.
아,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두산에서 어쨌든 외국인 투수로는 이제 혼자, 아, 아직 결정 난 바는 아니지만
그쵸.
그렇죠.
어,
좀 많은 짐을 좀 짊어져야 되기 때문에 어, 체력적인 부분이 좀 많이 좀 걱정이 되고, 다른 부분보다 음, 다승은 괜찮을 것 같다.
음,
근데 이제 탈삼진이라든가 뭐 평균 자책점은 좀 두고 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네요.
음, 음, 음.
왜냐하면 뭐 이제 무섭게 지금 추격 중인 우리의 김광현 선수와 산체스 선수 다관왕보다도 이십 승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산체스. 아,
이 선수가 이십 승은 좀 해주면 좀 좋을 것 같다.
음. 다승 쪽에 좀 무게를 두시는구나.
예, 다승 특히 이십 승.
음.
야, 이 와중에 케이티가 <laughs> 야, 이 와중에 케이티.
어, 진짜, 진짜. 유일하게 딱 일 패가 있어요. 일 패가 케이티인데,
아,
그렇죠.
수원구장에서 아마 두 번인가 세 번 등판한 걸로 봤는데, 평균 자책점이 오 점 이오더라고요. 여기서만 좀 낮췄어도 진짜 지금 평균 자책점이 정말 어마어마했을 거예요.
일 점대고.
두산이 케이티한테 얼마나 이게 지금 밀리고 있는지가
어, 올해, 올해 좀 진짜 신기해요.
이 올 시즌에 정말 많이 맞고 있어가지고.
일 선발이, 그러니까 일 선발이 이렇게 밀리면 뭐 사실은 굉장히 많이 밀리고 있다고 봐야 되죠.
그렇죠.
근데 뭐 다른 팀 상대 뭐 어느 구장을 가도 린드블럼이 이렇게 철통같이 던지고 있는데 케이티를 상대로만 이렇다는 것도 또 되게 또 재밌는 부분이고 신기한 것 같아요.
음.
어.
린드블럼이 이제 좀 조, 좋은 게 이제 팀빨도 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두산이라는 팀빨이.
아,
그러니까,
아니 그거를 너무 감정 없이 얘기하니까 더 재밌네.
그래요?
<laughs>
음.
그러니까 두산의 수비가 물샐 틈 없는 수비잖아요. <laughs>
자나요? <laughs>
왜요? 롯데의 수비가 왜요?
롯데의 수비는 개그 수비고.
아니, 롯데는 그 해외 토픽감의 수비를 지금 많이 만들어내잖아요.
해외
응?
그렇죠.
진출하고 계시잖아요.
롯데는.
그러니까 그런 걸로 멘탈이 바사삭 이게 안 되잖아요, 린드블럼이. 그러다 보니까 이 성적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고 불펜도 두산 팀 자체가 괜찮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위기가 있으면 오 이닝 던지고 바꿔줄 수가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음.
롯데를 예를 들게 <laughs> 되지만 롯데에 있었을 때는 되게 많은 이닝을 소화했어요. 롯데에 있었을 때는 사실 성적은 방어율은 삼 점대 중반 찍었고 뭐 탈삼진 같은 경우는 많이 잡긴 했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이닝이 진짜 많이 먹어줬거든요.
그쵸. 어.
그래서 불펜이 약한 롯데에 있을 때는 어, 성적은 조금 누적 성적은 좀 안 좋다 할지라도 이닝을 더 많이 먹어주는 그런 스타일의 투수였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닝을 먹어주는 건 이미 보장되어 있고 거기에 플러스해서 세부 성적까지 다 좋아지니까 팀빨도 진짜 확실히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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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남은 경기가 이제 뭐 각 팀마다 마흔 경기 정도 남아있는 것 같은데 과연 린드블럼 선수가 시즌 끝까지 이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을지, 뭐 이십 승 그리고 사관왕도 가능할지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야구보라 구독 안 하면 내가 똑당해!
오케이, 잘했어.